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soomvi의 대표이사 오인선입니다. 주식회사 soomvi는 대형 멀티콥터를 개발하여 이를 활용한 다양한 솔루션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형 드론의 첫 번째 솔루션으로 해상구조 멀티콥터를 개발하여 관련 기술을 특허 획득하였으며 세계 시장으로 나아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soomvi의 해양인명구조 드론은 빠른 대응을 통해 현행 구조체계보다 13배나 빠른 진압으로 골든타임을 소멸시키며 구조자와 요구조자 모두의 안전을 확보하는 혁신적인 구조체계를 가져왔습니다. 이번 챌린지 퍼레이드에서 soomvi는 실제 해양사고에서 조난자에게 구명환을 투척하는 해양인명구조 드론의 임무 상황을 보여드리기 위한 특별한 퍼포먼스를 준비하였습니다. 이번 퍼레이드를 위해 준비한 soomvi의 퍼포먼스를 다 함께 즐겨주시길 바라며 많은 응원의 박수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기술로 생명을 구하는 기업 soomvi였습니다. soomvi!
화이팅!